용의 시대 종말을 고하노라.
안녕하세요. 방금 구간은 보시다시피 플레이에서 다이아 구간이고요. 예띠 구간이죠, 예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요새 뭐냐,
생명 따위 먼지 속으로
환영합니다.
너무 리신으로 라인 가가지고 개짓거리 많이 해가지고 이게 뭐가 미드 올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그냥
날려버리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체력 주거든요, 분명. 근데 그웬도 상대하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되게 괜찮은 챔프인 건 맞는 것 같긴 해. 그러니까 개수들이 좀 높아서 특히 1렙 때 2 찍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전에 상대해본 적 있는데 그때 너무 못하는 그웬이라 지금 그웬은 모르겠네요. 여기 구간은 다이아 4예요 다. 저 빼고 전부 다 다이아 4더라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지금 플레이 2계정인데 MMR은 다이아 상위 정도 잡힌, 아, 다이아 하위 정도 잡힌 것 같아요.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MMR이. 요새 좀 이상하긴 해요.
저 하늘이 꼼짝하지 않아도 우리의 세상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 그웬이 1렙이 엄청 세거든요. 근데 저거를 잘 모르고 그냥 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1렙에 아마 2 찍었을 거예요. 그렇죠?
퍼스트 블러드.
삶은 전쟁이다.
아니 저걸 저런 각을 본다고? 다음에 내가 킬각 잡으려 했는데 내가 유리한 상황이거든. 양쪽 다 점화 빠지고 피가 없는 상태면은 저 친구 노란검이고 저는 부패기 때문에
모아니 도다.
봐주고 집 갑시다. 아니 내가 킬각 잡으려 했는데 혼자 죽여버리네. 뭐 잡았으면 나이스죠. 잡았으면 나이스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초반에 킬 따고 나서면 복귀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라인 복귀 속도가. 그러니까 이럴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창보다 중한 것은 오직 하나의 생명.
상대가 3렙을 더, 아니, 레벨을 더 빨리 하는데 내 레벨이 2라고 똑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킬 따도 라인 복귀가 빠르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거는 위쪽에서 하는 게 맞아요. 알리스가. 이쪽 잡을 수 있으려는지 모르겠네.
인간 세상이 별보다 빛나는 그때 신들의 아침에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우리라.
좋은 것 같다 저거. 못 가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쌍버프인가? 쌍버프인 것 같은데? Oh my god. 정글이 망해버렸네.
죽음마저 실패가 아니다.
천천히 해라. 솔직히 저 가위질은 심리전인 게 많이 커서
싸울 거면 제대로 싸워라.
좀 싸우면 괜찮긴 한데 뒤에 리신이 빨리 올 수 있어가지고 좀 그렇네.
두려움이 널 강하게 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좀 도박 동선이긴 했는데 잘 빨았다.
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선 그저 학살의 도가니일 뿐이다.
아, 왜 찍어줘도 그러니. 살았나?
한계는 항상 존재한다. 내가 멈추지 않을
저도 분명 핑 찍어줬는데 제 잘못 아닌 걸로. 그리고 톱나는 거 뽑아올게요. 상대가 6렙이 계속 빠르다는 걸 인지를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갈게요, 이건. 왜냐하면 bottom에 공스턴이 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여기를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라인을 시야를 좀 지우면서 좀 공 타이밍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래서 렌즈를 바꾼 거고요.
산봉우리를 볼 때마다 떨어지는 나 자신만 보이고 그래서 난 오르고 또 오르는 것이다.
이거 웨이브는 받아야 된다. 이런 웨이브는 밀고 가세요. 무조건 공각이 나오더라도 무조건 꽂는 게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은 것 같은데?
더블 킬.
피를 흘릴 수만 있다면 모두 나의 편이다.
둘 다 잡은 것 같죠? 그리고 또 스택이 다 차있을 때는 인제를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변에 위쪽에 리신이 있다고 생각하고 대교각을 안 주는 게 좋아요.
내가 곧 군단이다.
저랑 경험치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다리우스가 먼저 오는 상황이고, 이거는 좀 아래쪽에서 풀어야 되겠다.
저기 농장이 빵을 굽는 냄새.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진다, 진다.
돌아갈 수만 있다면.
3대3 쳐, 얘들아. 한타 봐야 돼, 한타. 잘했다.
넌 무엇을 위해 싸우는 거냐?
카이사한테 선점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마지막 너의 존재를 말해주는 피할 수 없다. 나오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간 오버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뒤쪽으로 공 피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는 계속된다.
아, 킬 좀 나눠줄걸. 쏘리. 쏘리. 그거 아닌 것 같아.
그 시끄럽던 전장이 갑자기 조용해졌지.
난 그거 아닌 것 같거든? 되나? 그래. 잘했어. 나 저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왜 탑라인 어떻게 할까? 난 모르는 일입니다. <laughs> 물론 풀 써가지고 팀적으로 이득 보긴 했는데, 아, 저거 뽀삐가 못 잡는 각인 줄 알고 확실히 잡으렸거든요.
내 지나간 후, 그리고 내 이름까지 모두 과거에 묻어라.
근데 뽀삐가 다 공이 있더라고. 우리 뽀삐가. 스킬을 좀 아끼고 합리전으로 해서 이득 봤으니까 괜찮아요.
목숨을 바쳐 전진 또 전진하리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어나서 다시 덤벼라.
이건 뒤에 리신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아래 무빙 압박 주는 게 중요해요. 이건 여기서 아래 무빙을 이런 식으로
날 꺾을 순 없다.
아래 무빙 압박 주는 거 중요한 이유가 그거예요. 펠핑 찍어주고, 리신이 아마 방금 그 bottom을 보고 있었을 거예요.
이미 지닌 능력을 기도로 구하다니.
다시 올라가줘야겠다. 나이스. 저는 W 아낄 거예요. 이거 기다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W 좀 기다렸다가
쳐주마.
닌탑을 간 이유는 상대 AD 비중이 많아서 간 거예요.
추락하는 건 운명의 도약을 위해서지.
그리고 다리우스가 방금 못한 거라 하고 핑와. 그리고 타워를 계속 깎을 것 같네요. 아마 내 공 쓴 걸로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안 치나? 오케이, 안 치네.
내 앞을 가로막은 산줄기가 늘 가파른 건 아니야.
야핑 계속 찍어주고 마나는 좀 아끼도록 할게요.
산이 아닐 때도 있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라인 조금 뺄게요. 뒤에 리신 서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좀 빼네.
전설이 되리라!
저 인지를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인지를 좀 해서 우리 앨리스가 아래 캠프 돌고 있으니까 그냥 딜교 안 할게요. 이거
힘이 널 잠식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깝네.
전진!
학살 중
화끈해, 화끈해. 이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화끈한데 우리 편? 저거 다이브는 좀 오바니까 다이브까지는 참고.
팀이 다 잘하네요, 이번 판은. 그웬이 못하기보다는 그냥 팀이 좀 잘해.
영원히 울리는 메아리.
우리 편이 상대편 실수를 잘 캐치하는 것도 있고 잘하네요, 전체적으로.
적이든 아군이든 전쟁에선 모두 죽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은 간 것 같네요.
앞에 평등한 법.
보니까 정글 차이도 많이 나고 미드도 저 킬 잘 주워 먹어서 잘 컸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이 먹으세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과거가 나와 함께 진격한다.
전장의 지배자.
최대한 아꼈죠? 제 스킬을 팀이 올 때까지 거리 보면서 무조건 무조건 선스톤 받고 그거 하는 것보다 그냥 스코차가 왜 이렇게 많이 나냐?
강한 자에게 자비는 없다.
우리 엘리스 완전 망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민무빙 해주면 살 것 같긴 한데 한번 올라가 볼까?
모두에겐 각자의 위치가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내던져졌어.
전장의 지배자.
그로 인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우리가 들이마시는 이 공기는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것.
내 캐릭터 여기 있구나.
모두 영광으로 아름다워.
전장의
이거는 내가 뭘 했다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너무 뭐랄까요?
내 운명, 저들을 다스려주리라.
맥 빠지게 한다고 해야 되나?
신의 손길을 맛본 자라도 그들을 욕하지 않곤 못 베길 거다.
전설의
<laughs> 왜 싸워 얘들아. 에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승리.